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개인과 공동체의 신앙의 결단에, 결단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시야는 어린 나이에 하나님을 찾고 개혁을 단행합니다. 개인적인 결단과 함께 공동체 전체가 변혁, 개혁을 이룹니다. 개인적인 헌신이 유다 전역의 영적 개혁으로 확장되었고 하나님의 말씀 중심 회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말씀 중심의 신앙의 회복이 강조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히스기야와 요시야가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많은 왕 중에서 가장 또 하나님의 뜻대로 우상을 더 철폐하면서 개혁을 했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문 구조를 보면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요시야가 팔 세 왕이 되어 정직히 행했으며 여호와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칠 절까지는 유다와 이스라엘에서 우상을 제거하고 우상 척결 그리고 철저한 개혁이 있었습니다. 어, 나이를 이렇게 언급한 이유는 팔 세 어린 나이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리고 이십육 세에 성전을 보수하기 시작하여서 성전을 회복하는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팔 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 십팔 년 동안 여호와를 찾아가면서 나아갈 때 성전을 보수하는 일들은 그 시간 정도가 흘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꾸준히, 어, 개혁하고 꾸준히 말씀 앞에 섰던 그런 왕입니다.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공동체의 동참, 뭐 헌금이나 여러 가지의 질서 있게 따르는 모습이 있었고요. 이것을 통하여서 성전 전체의 보수가 있었습니다. 왜 성전을 보수하는 것이 중요하냐라고 할 때 당시에는 지금도 그렇지만 건물이기도 하지만 이 교회라고 하는 곳 자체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을 보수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천적인 묵상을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상을 제거하는 것에 대해서 삶의 정결화를 얘기합니다. 요시야는 모든 우상을 철저히 제거하고 참된 개혁은 우상과의 결별에서 시작됩니다. 내 마음 안에 숨어있는 우상, 물질, 자아, 명예, 관계, 이 모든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인데, 그것을 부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떠한 행동을 하는가, 어떠한 결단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는 좀, 점차 이거를, 어, 이해할 수 있게 도식화시킨다라고 한다면 변화, 개혁, 부흥, 성장, 이 모든 것의 중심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올 때는 어떤 것이 필요하냐라고 할 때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철저히 깨부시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면 이것이 우리의 노력이냐라고 할 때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로 나아가는 것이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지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와 함께하는 회복 사역에 대한 내용들인데요.
요시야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과 기술자 그리고 헌금자 등 모두가 참여합니다. 신앙은 공동체와 함께 이루어져 가는 것이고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나와 그리고 내 교회가 어떻게 회복하는 것에 있어서 함께 사역에 동참하려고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재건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시간 그리고 재정, 재능 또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사용하고 있는가라고 우리는 꼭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것들과 함께 결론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요시야는 참된 개혁자이면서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성전을 회복하였고 신앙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신앙의 순결함 그리고 개혁의 용기, 공동체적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우게 됩니다. 바라기는 요시야를 통해서 우리가 받았던 이 메시지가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또 교회와 나라와 가정이 어떻게 든든하게 서간지를 생각하며 묵상하며 그렇게 결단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도전을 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